이번 시간에는 백스윙 과정에서 이와 같이 클럽이 오버되는 오버스윙을 교정하기 위한 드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장타자 중에는 이와 같이 오버스윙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대신 이와 같이 오버스윙이 되면 임팩트에서 타이밍을 잡기가 어려워서 정확성을 많이 떨어뜨리게 됩니다. 따라서 오버스윙이 돼서 정확성이 많이 떨어지는 골퍼라면 이걸 잡아주는 교정 도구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제가 노란 드릴 도구를 준비했는데요. 그립에 껴서 백스윙 과정에서 스윙을 더 넘어가지 않도록 잡아줄 수 있는 도구입니다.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백스윙에서 걸렸으면 스윙하고, 그리고 백스윙 걸리면 스윙하고, 이런 느낌을 통해서 백스윙이 내가 이 정도 갔을 때 아, 스윙 크기가 완료가 됐구나 라고 스윙을 하시게 되면 평소에 무한정 이렇게 넘어가는 스윙을 교정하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이것으로서 백스윙이 너무 커서 정확성이 떨어지는 골퍼에게 도움이 되는 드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